아, 총알이 없구나. 어, 총알을 빨리 먹어야 하는데. 내일? 내일 내가 말했잖아요. 약속 있어서, 예, 방송 못한다고. 예. 아, 야, 깜짝이야!
I've got more intel on the atmosphere.
어, 깜짝 놀랐네.
A survivor's report says a massive creature entered the hydroponics deck from outside the ship.
어? 예, 내일은 제가 일이 있어서, 예, 방송 못합니다.
That's when the air quality began to change.
아, 야, 야, 야!
The survivor called it the Leviathan.
야! 이러지 마! 나! 아, 예, 들어가세요. 아, 네, 잘 됐다, 야. 나, 저도, 예, 여기 마침 세이브도 됐고, 예, 오늘은, 예, 요까지, 예, 요까지, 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자, 이렇게 하면 제 얼굴 크게 보이시죠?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모두 안녕. 우리 또 월요일날 봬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앞으로 캠, 예, 자주 틀도록 할게요. 좀 더 어색함 없이, 예, 캠 앞에서, 예, 뭐 재밌게 하도록, 예, 하겠습니다. 암 걸릴 것 같아? 괜찮아. 이것도 몇 번 보면 적응해. 어? 지금, 예, 오늘 최초로 켰기 때문에 오늘이 되게 어색한 것 뿐이야. 며칠 키다 보면 적응할 겁니다. 음, 모두 안녕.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여러분 가시기 전에 혹시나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 네. 아, 게시판에 올리지 마. <laughs> 좋아요. 우선 녹, 녹화도 종료하고. 좋았어. 다 됐다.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위통을 왜 까? 나 까면 안 돼. <laughs> 위통 까면은 저 잘려요. 아프리카 잘립니다. 자, 하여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오늘 빨리, 예, 마무리하고 자고, 예, 내일, 내일 나머지 또, 예. 아, 내일은 방송 못 하는구나. 일 있어가지고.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야, 유라님 들어왔다. 예. 손금?
다들 하여튼 수고. 유란, 유라님 오늘 뭐 바빴어? 예, 너무 늦게 들어왔어. 네, 열두 시까지 방송하는데, 예, 거의 끝자락에 들어왔죠? 그러니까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늘 상당히 바쁘셨나봐요, 유라님. <laughs> 어, 예, 저희 캠 방송을, 예, 오늘 유라님은 안 볼 줄 알았더니만, 예, 한번 보고 가시네요. <laughs> 어? 뭘? 오늘 최초로 캠을 켰습니다. 예. 이 부? 안 돼, 안 돼. 저 내일, 예, 약속이 있어가지고, 예, 좀 오늘 좀 일찍 자고, 예, 좀 뭐 해야 돼서. 머리야 뭐 항상 정리하죠. 비비 같은 건 안 바랍니다. 예. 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보여드려야지 뭘. 예, 뭘 또 화장품까지. <laughs> 아까 배에 왕자, 야, 내가 언제 왕자를 보여줬어? 어, 배에 복대 착용하고 있는 걸 보여줬지. <laughs> 어? 재밌잖아. 자, 하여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예, 방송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뒤에 방송 킬 사람? 예? 방송 킬 사람 있나요? 방송 킬 사람 있으면 제가, 예, 구경 갈 수는 있고요. 네. 아, 저도 그러니까 내, 내일 뭐 일이 없으면은 좀 뭐 방송 오래 하겠는데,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예, 내일 저도 또, 예, 일이 있고 그러니까, 예. <clears throat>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예. 캠은, 캠은 앞으로 샀으니까 캠은 앞으로 이제 자주 쓸 겁니다. 예, 제 얼굴을 뭐, 예, 이제 앞으로 지겹도록 보게 될 겁니다. <laughs> 만천하에 공개, 예, 만천하에, 와, 이게, 야, 이게 양송이 버섯 이거 진짜, 예, 금방 자란다고? 이거, 예, 맛있겠는데. 음, 수현주님, 예, 사랑합니다. <laughs> 아유, 걱정 마요. 루시퍼님도 사게, 잠깐만, 유라님. 유라님 딱 한마디만 해줘. 어? 루시퍼님 캠, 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마디만 해줘요, 유라님. 예? 유라님 빨리 한마디 해줘. 루시퍼님 얼굴, 예, 얼굴 공개해주세요. 이렇게. 어? 빨리 한마디만 해줘. 유라님이 하면은, 예, 루시퍼님은 백 퍼센트 삽니다. 야! 야, 봤지? 야, 봤지? 어? 루시퍼님 봤죠? 유라님이, 예, 그, 루시퍼님, 예, 보고 싶대요. <laughs> 와, 치사하다. <laughs> 치사하다, 치사해.
어? 왜? 나보다 스물여덟 배 잘생긴 루시퍼님 캠으로, 예, 공개하시죠? 어? 왜? 캠 사서 하면 재밌다니까. 오늘 재밌잖아. 오늘 아까쯤에 그 제가 기니 지, 제가 집에 키우는, 예, 기니피그도 한번 보여드렸고, 어? 재밌는 거 앞으로 또 뭐 재밌는 거 더더욱, 예, 많이 보여드릴게요. 예. 아, 재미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빠르게 방종을 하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다들 수고하셨고요. 예, 주말, 주말 다들 편히 잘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자, 잉크. <laughs> 그만하자 이제. 야, 이제 그만하자. <laughs> 그만 시켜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그만 시키라고. 어, 이런 거 그만 시켜. 짜증나면서 왜 시켜 이 아저씨들아. <laughs> 막 그런 거 있죠. 막 울분이 막 솟아오르면서도, 예, 아, 저거 때려 죽여야 하는데. <laughs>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다음에, 예, 내일은 못하고 일요일 날은 할 수 있으면 하고 월요일 날은 꼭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안녕. 다들 수고요. 빠이빠이. <clears throat> 내일요? 내일 데이트가 아니고 아까침에도 말했다시, 말했는데, 예, 그 아는 형님 만나러 갑니다. 가서 또 술이나 오지게 먹고 오겠죠. <laughs> 모두 안녕. 빠이빠이.